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주변에 호재가 가득한 날이네요. 그저 가만히 앉아 있어도 좋은 기운이 가득한데요. 하지만 오늘은 이 기쁨을 놓치지 않고 생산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어요. 금전운은 고비를 잘 넘기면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어요. 상황이 어렵더라도 포기보다는 도전하는 것이 중요해요. 움직이지 않으면 행운도 찾아오지 않아요. 노력과 도전의 마음을 잃지 마세요. 애정운은 인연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찾을 수 있어요. 오랜 친구나 우연히 마주치는 사람과 새로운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죠. 이런 뜻밖의 만남은 놀라운 동시에 즐거운 기회가 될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일상 속에서 대부분이 원만하게 진행되지만 가족 간의 작은 갈등에 주의해야 합니다. 가족과의 관계는 소중하니 어렵지 않게 갈등을 유발할 수 있는 행동을 자제해야 합니다. 금전운은 로또 번호 선택에도 자신의 직감을 믿고 평소에 생각해 두었던 숫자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당신의 행운을 믿고 오늘 하루를 긍정적으로 시작해보세요. 애정운은 가볍게 이벤트를 준비해보세요. 짧은 여행이나 당신의 일을 상대방과 함께 나누는 것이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큰 비용이 필요하지 않아도 상대방에게 당신의 애정을 느끼게 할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이성적인 분석과 객관적인 판단이 중요한 날이에요. 감정에 휩쓸리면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자신의 이성을 믿어주세요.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행동하세요. 공과 사를 명확히 구분해야 해요. 금전운은 오늘은 조금 들뜬 기분을 가지고 있을 수 있겠군요. 하지만 그 들뜬 기분 속에서도 신중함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빠르고 성급한 판단보다는 차분하고 균형 잡힌 판단이 필요하겠죠. 애정운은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좋은 인연을 만날 기회가 찾아왔어요. 그러나 성급한 행동은 오히려 멀어질 수 있으니 천천히 자신감 있게 다가가는 것이 좋겠어요. 마음이 설레이는 기분 좋은 경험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결정의 날이에요. 마음이 조용해지고 집중하기 쉬운 날이죠. 지금까지 느슨한 태도를 고쳐야 할 때입니다. 행동보다 말이 앞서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생각이 있는데 행동으로 보여줘야 해요. 금전운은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신중하게 재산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과도한 욕심으로 자신의 재산을 위험에 빠뜨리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별것 아닌 일로 갈등이 생길 수 있는 날이에요.
외부의 잡음에 휩쓸리지 않고 서로에 대한 신뢰를 높이는 것이 중요해요. 상대방도 당신과 마찬가지로 원하는 만큼 당신을 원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정신없이 바쁜 날이겠네요. 하지만 그만큼 결과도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바쁜 일정 속에서도 쉽게 허무해하지 않을 만한 성취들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소비에 대한 계획과 자제가 중요해 보입니다. 충동적인 구매로 인한 후회를 피하기 위해 지출을 꼼꼼히 체크하고 긴축 재정을 실천하는 것이 좋겠네요. 로또 구입도 오늘은 자제하는 것이 현명해 보입니다. 애정운은 두 사람의 사랑은 주변에 이미 충분히 어필되고 있지만 본인들은 아직도 부족한 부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끔은 자신의 요구가 과하지는 않은지, 너무 많은 기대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악연이던 사람이 당신을 돕는 날이에요. 예전에 불편한 관계였던 사람도 이제는 친구가 될 수 있어요. 믿지 못했던 사람들과의 관계도 개선될 거예요. 작은 노력이 모든 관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돼요. 금전운은 큰 욕심이 없으면 투자를 원활히 진행하고 만족도도 높을 거예요. 이 페이스를 유지해주세요. 당신의 노력에 맞는 최선을 다해 꿈을 이루려는 마음을 가지세요. 너무 무리하지 않은 목표를 세우는 게 좋아요. 애정운은 사랑은 노력의 결과로 이루어지며 그만큼 가치 있는 행복입니다. 상대방에게 진심을 보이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며 편안하게 사랑을 받기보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꼬여있던 일들이 해결되고 당신의 입지가 더욱 굳어지는 날입니다. 당신의 노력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머리를 복잡하게 만들던 일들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감성보다는 이성을 따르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여러 의견을 듣고 경험을 바탕으로 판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정확하고 지혜로운 결정을 내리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생각보다 마음을 열고 솔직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해요. 너무 많은 생각에 사로잡히지 말고 당신의 본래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괜찮아요. 자연스러운 당신의 매력이 상대방에게 더욱 매혹적으로 다가갈 거예요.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대체로 무난한 날이겠지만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러한 상황에서는 당신과 전혀 상관없던 사람으로부터 도움이나 연락을 받을 수 있어요. 금전운은 로또 구매 시에도 큰 기대 없이 삼, 사 등을 노리는 접근법을 취한다면 행운이 조금 더 당신과 함께할 가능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애정운은 이런 날에는 당신의 사랑이 상대로부터 받아들여지기 시작하고 그로 인해 기쁨이 당신을 넘치게 할 것입니다. 특히 평소에 바라던 사람과의 만남이 당신의 마음을 설레이게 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꼬여있던 일들이 해결되고 당신의 입지가 더욱 굳어지는 날일 거예요. 머릿속을 복잡하게 했던 일들을 벗어날 기회가 있을 테니 노력이 중요해요. 생각하고 계획하는 대로 행동하면 성공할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소비 생활의 계획과 자제가 필요한 날로 보입니다. 충동 구매로 인해 손해를 보거나 후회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지갑이 텅 비어도 오늘은 긴축이 필요한 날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고민할 필요가 없는 날입니다. 서로 기분 좋게 지내기 때문에 무엇을 하든 좋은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기대하거나 솔직한 감정을 표현하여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세요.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이를 극복하며 조금씩 문제들이 해결되어 가는 날입니다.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면 자신에게 좋은 발전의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수입 자체에 이상은 없지만 과도한 지출로 적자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날이에요. 감정에 휩싸이지 말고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금전에 대한 기대를 낮추고 감정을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만약 상대방의 숨겨진 매력을 발견한다면 그 어떤 때보다도 행복하고 아름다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항상 보이는 것만이 그 모든 것인 줄 알지 말고요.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당신의 능력과 모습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작은 일에서 큰 성과를 이끌어낼 수 있으며 당신의 업무가 다른 분야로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현재 금전적으로 불안정한 부분이 없다면 그 부분에 만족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무리하지 않고 차분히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로또 구입은 오늘은 자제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의사를 표현하고 더욱 감동시키는 것이 중요해요. 서로에게 집중하고 상대방의 반응을 느끼며 사랑을 쌓아가는 기회가 될 거예요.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시작이 다소 힘들 수 있지만 끝나는 부분에서는 화려하게 마무리 짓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일에는 과정과 순서가 있으며 성급하게 일을 시작하려고 하면 오히려 문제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자신의 생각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의 조언을 듣는 것은 새로운 시각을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로또 번호 선택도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는 것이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당신의 애정운이 정말 좋은 상태에 있어서 사랑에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당신의 행동과 노력에 상대방의 사랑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육십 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